펜타클 6번은 나눔과 균형, 공정한 분배를 상징하는 카드다. 카드 속 장면을 보면 한 남자가 저울을 들고 있고 그의 앞에는 두 명의 거지가 도움을 받고 있다. 이 모습은 단순한 기부나 자선 행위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보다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. 먼저 남자가 들고 있는 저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. 저울은 균형과 공정함을 의미하며 이는 그가 나눔을 할 때 무작위로 퍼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필요에 맞게 합리적으로 분배하고 있음을 보여준다. 이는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책임 있는 나눔과 자원의 효율적 사용을 의미한다. 그러나 이 카드의 또 다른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등장인물들의 위치와 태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. 도움을 주는 남자는 서 있는 반면 도움을 받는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있다. 이는 단순히 재산의 많고 적음을 넘어 권력의 차이를 보여주는 요소다. 이 장면은 경제적 지원뿐만 아니라 권력 구조 속에서 누군가는 베푸는 입장에 있고 누군가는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에 놓여 있음을 상징한다. 이 카드가 나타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. 첫째, 네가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. 도움을 주는 입장인지 받는 입장인지 혹은 이 관계가 공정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. 둘째, 도움이 단순한 시혜가 아니라 상호 균형을 이루는 방식인지 고민해야 한다. 베푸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상대를 종속시키거나 도움을 받는 사람이 스스로 일어설 기회를 막는 방식이라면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. 셋째, 어떤 형태로든 주고받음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다. 재산뿐만 아니라 감정, 노력, 시간과 같은 요소도 공평하게 주고받아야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. 따라서 펜타클 6번은 나눔의 가치와 그것이 이루어지는 방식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요구하는 카드다. 단순한 물질적 교환을 넘어 관계 속에서 주고받는 균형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돌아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.